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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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독침! <laughs> 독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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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침이다. <laughs> 벌침! 벌침! 벌침!
어, 오마니.
<laughs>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께와! 빨리 대답 안 해?
음. 어?
어?
쳐? 안 해.
아, <laughs> 아, 뭔 소리야. 누구세요?
에, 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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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미,
네. 네. 아, 말을 말자, 그냥. <laughs> 왜, 멜, 멜리와 삼육구 랑께입니다. 네, 오늘도 침대전쟁 하고요. 저번에 뭐지, 삼십육 분 플레이하고 엄청나게 힘든 침대전쟁이 있었습니다. 알간 모르간.
에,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침대전쟁을 할 거고요. 근데 패치 사항이 있습니다. 달라진 점이 있어요. 원래 패치를 원래 별로 할 게 없었는데 달라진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이 지나가는 나그네, 이 비밀 상점, 보급 상점에서 어, 다이아몬드를 더 구-, 원합니다. 이제 이 상점이 다이아를 더 구하, 원합니다. 왜냐면은 와, 에메랄드만 구하는 그런 플레이가 많이 나왔으므로 다이아몬드도 활용해야 될 것 같아서 보급 상점에서는 다이아몬드를 활용하는 그런, 어, 그런 보급, 보급 아이템을 사기 위해서는 사용하는 그런, 어, 플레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시청자분이 많이 문의해 주신 건데, 예, 고쳐, 이렇게 해, 뭐, 고쳐 보았고요. 그럼 오늘 침대전쟁도 시작하도록 하겠고, 그럼 준비! 시작! 좋아. 그러면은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을 합니다. 여보세요?
에,
음. <laughs> 저번에 멜리가 초반부터 완전 돌진으로 와가지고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에헤헤헤.
따라하네. 에휴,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에, 그에 비한 그 카운터를 생각을 못했거든, 지금 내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근데 좀 아까운데 하기에는 좀 철이 많이 들어요. 그치?
철이나 드세요. 에?
와! 와, 짜증나.
에,
와! <laughs> 철이나 들래. 와. 오케이, 이런 거는 좀 쉽게 숨겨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약간, 음, 오케이. 나 이렇게 숨겨놔야지. 오케이.
야, 아, 그래도 저렇게 막 멜리처럼 돌진, 돌진 메타 하려면 약간 진짜 좀 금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그래서 숨기는데 좀, 숨기는데 좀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아, 조용히 마, 조용히 마, 조용히 마.
근데 멜리 또 할 것 같거든요, 제 예상에. 멜리, 멜, 제 예상에 멜리 한 번 더 합니다. 왜냐면 먹힌 거는 안 먹힐 때까지 하기 때문에. 무슨 돌, <laughs> 돌쇠도 아니고.
<laughs>
오케이. 옵시디언이 좀 더 필요하다. 좋았어. 좋았어. 여기 돈을 넣어놓고. 야, 곡괭이를 왜 꺼냈지? 사용할라 했는데. 됐다. 약간 이렇게 놓는 게 은근 치명적이기도 하더라고요. 약점이 없는, 어, 약점이 없, 약점 없이 숨기는 거라, 이게. 어, 약간 이렇게 두면은 약간 치명적이게 적용이 됩니다. 어, 간다. 어떻게,
좌드의 나누, 도서보니다도.
뭐, 뭐라는 거야. <laughs> 가자!
옵시디언 가격 좀 내리자.
뭔 소리야. 왜 가격을 내려, 갑자기.
음...
왜 갑자기 옵시디언 가격을 내려?
왜냐면 이렇게 할 거거든.
야! 야! 안 돼, 야, 뭐야! 야, 이 자식. 아니야. 이제 갑옷, 갑옷 샀거든요, 돈으로. 쟁탈, 쟁탈 갑니다. 아니, 쟁탈은 무리고. 아니, 뭔 벌써, 벌써. 아니, 내가 먼저 왔는데, 아, 뭔 초반 갑옷부터 막.
호로로, 뭐, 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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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 준비라, 뭐.
아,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 많이 없겠지?
어차피, 어, 어차피 다 알아야 돼.
자. 야, 안 돼!
포털?
아, 그냥 떨어질 거야. 아이템 먹을라 했었는데, 아. 아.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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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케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진짜. 아니, 누가 무식하게 그렇게 먼저 사서 해요.
아...
<laughs> 누가 먼저 사서 그렇게 사냐고요. 오케이. 음, 좋아. 에메랄드 많이 없을 겁니다. 제, 비 온다.
어, 비 온다.
꺼, 꺼, 내가 꺼, 꺼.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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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제 예상에 지금 멜리 에메랄드 많이 없을걸요? 에메랄드 많이 없을 거예요. 맞아, 에메랄드 많이 없을 거예요.
어, 맞아. 많이 없어.
그래서 걱정 크게 안 해도 되는데, 아, 비끄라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 바빠.
나도 바빠. 너만 바빠? 어, 뭐야? 뭐야? 야, 뭐야, 나, 뭐야? 어! 어! 어!
무, 무연타샷.
아! 어! 뭐야, 뭐하냐? 야! 야! 아! 야, 뭐하냐?
어, 뭐야? 벌써 와. 아니, 아, 비 끄라니까 뭐 하는 거야?
열리는
비 꺼! 비 꺼.
이거, 난 지금 바빠.
비 꺼! 이 자식이.
삶의 타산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와! 야, 뭐야? 뭐야, 어떻게 나왔어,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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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좋아! 아, 침대 하나 부서졌나? 아. 아, 침대 하나 부서졌다. 아, 곡괭이 하나 그래도, 아, 침대 하나 부서졌네. 저거 멜리, 멜리도 저거 보니까, 멜리도 엄청 빨리 숨기고 온 것 같아요. 음. 멜리도 저거 딱 보니까 빨리 숨기고 왔으니까. 아, 비 끄세요. 아, 진짜. 비를 먼저 안고.
아, 진짜, 뭐야.
음. 아, 뭐, 뭐야. 어, 철이 없네, 세상에.
철 좀 드세요.
아, 그만. <laughs> 그만하시죠.
네.
네.
양님.
많이 재미없습니다.
네.
오케이. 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중반쯤에 맨날 헤매는 모습이 없잖이 있어가지고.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에메랄드 넣어야지. 호다닥.
야!
호다닥, 호다닥, 호다닥. 호, 톡, 톡, 톡. 톡.
와!
야, 호, 호,
오케이.
호이?
야!
호이, 톡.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지.
야! 어, 어, 뭐야, 안 맞아! 와, 왜 저게 안 맞아? 어, 어, 뭐야? 에, 오케이. 어, 아! 어, 어, 아, 안 돼! 아, 야, 뭐야!
예.
아, 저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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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떡하지?
예. 음, 음.
어떡하지? 아, 답 없다, 와! 어, 어떡하지?
밥도둑.
아, 이거 창 안 좋네. 창 한번 써볼라 했는데, 창이 별로네. 응.
어, 뭐야. 금이 부족해. 금이 부족해.
아, 난 금, 금은 많은데.
금이 부족해. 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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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아, 이거 큰일 났다. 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어떻게? 일단 다이아 먹으러.
어? 에메, 에메랄드 일곱 개 있었네?
나 에메랄드 없었는데?
어, 그래? 이거 누구 거야, 그러면? 내 건가? <gasps> 내가 언제 일곱 개가 있었지?
내, 내 상엔 내가 너 죽인 다음에 먹고 있었는데 내가 몰랐었나봐.
아, 어, 그런 것 같아. 근데 나 죽였어?
음. 뭐, 뭘, 한번 죽였잖아, 니 집, 내 집에서.
아.
아, 이거 어떡하지? 답이 없네. 아, 이거 어떡하냐. 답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뭐 가지, 이제?
전쟁 선포!
아, 전쟁이다!
전쟁 선포!
아, 전쟁이에요! 아, 뭐야.
어, 뭐야.
오, 오지마.
불이 안 붙지? 이, 이것 때문인가?
오지마. 뭐야, 뭐야. 설마. 설마, 설마 누가, 아, 엔더진주 써, 샀겠어, 벌써?
그니까.
엔더진 샀다, 저거. 엔더진 샀다. 엔더진 샀다. 엔더진 샀어, 샀어. 저기 숨어있어, 저기 숨어있어. 오지마! 오케이. 어, 화살이다. <laughs> 화살이다.
아,
어, 뭐야, 뭐야, 마우스 왜 이래. 오케이. 야, 뭐하는 짓이야! 오케이. 어, 이거 은근 화살이 잘 안,
후퇴, 전략상 후퇴. 오케이, 그 자살!
아! <laughs> 뭐야, 뭐야, 저거. 은근 화살 안 맞지 않아? 그치? 어, 화살.
어, 화가 안, 너무 안 좋은데.
은근 안 맞네. <laughs> 죽을 것 같으니까 바로 자살하는.
<laughs>
<laughs> 에이, 야, 이거 이긴다. 몰라, 이거. 몰라, 몰라. 아, 오지마.
어딘데?
알잖아, 알잖아. 어? 자식이. 뭐야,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아니, 뭐, 뭐야? 아! 야, 이거 M, 이거 엔피씨가 막았어, 화살을.
에이, 날 아래요.
아니, 뭐야, 아니. 아, 아, 아니, 뭐야, 이거 엔피씨가 화살 막았어요. 아, 어이가 없네.
먹튀.
아, 분명 맞는 건데 안 맞아. 어, 뭐야. 아, 큰일 났다. 아, 내, 내 집 태운다, 저거.
음,
음, 음, 잠시만.
머리를 써라.
머리 한 번도 안 쓴 사람이 말하니까 웃기다.
<laughs> 음.
응, 응.
어이.
와이. 타임, 타임, 잠시만.
내가 뭐 할 것 같아?
웨이, waypoint가 맨날 시야를 방해한다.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여기 있어? 이 자식!
피가 부족해. 음.
와, 뭐야, 무기! 뭐야, 무기!
신식무기다, 신식무기!
나! 아, 아, 시간이 지날수록 난 불리해져 간다. 아니야. 어차피, 어차피 있는 건 없었어요.
음.
어딨지?
에메랄드 왜 이렇게 많아? 응?
뭔 소리야?
아니, 여기 에메랄드 뚝뚝뚝 나오는데.
에이. 이. 아, 지금, 지금 제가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그게 잘 실현이 안 되네.
오케이, 빨리 도망가자. 빨리, 빨리. 에메랄드 빨리 넣어놔야 돼. 호로로로로. 예. 수고.
안 돼.
안녕.
아!
음.
아, 이제 다이아 힘들게 구한 건데.
아.
으, 으, 으.
호잇. 받아줄게.
<laughs> 야, 덤벼!
호잇.
뭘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야, 그, 몰라, 몰라, 몰라.
호잇, 호잇.
오지마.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아, 내 다이아몬드! 아니, 어떻게 한 방에 저렇게 끝나냐고요. 아.
호잇, 호잇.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음. 야! 내겐 꿈과 희망도 없다. <laughs> 마지막 다이아 찬스를 놓쳤어.
음, 잘 아는구만.
아! 아!
이게 바로 두꺼비 전술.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와, 이거 답이 없네, 이렇게 하면. 와.
음.
잠시만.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올인해야 됩니다.
올인하면 안 되지. 응?
올인할 거예요. <laughs> 올인할 거야. 어쩔 수 없어, 내 상황이 지금.
음, 아니.
<clears throat> 최악의 상황이라고. 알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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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어떡하냐. 아, 다이아몬드 없어가지고 보급템이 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자식이! 끝났다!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뭐야, 다이아몬드가 없네, 이 자식, 근데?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이 자식 뭐야?
<laughs> 왜, 내가 안 가져왔지롱.
<laughs> 그러면서 그 들어간 거야? 그거 어떻게 나왔어?
엔더, 엔, 엔더 창고 이용.
뭔 소리야? 아, 엔더 창고에 넣어놨다고?
아니야.
오케이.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 <laughs> 응.
물러가거라.
아, 뭔 소리야? 니가 불러가. 맞추지도 못하면서. <laughs> 아, 뭐야! 불화살이었어?
<laughs> 어, 맞추가. 내 바본 줄 알아?
오케이.
내 전술이 뭔 줄 알아?
방금 생각했으면 뭔 전술이야.
벼락 전술이거든, 벼락 전술.
What?
벼, 벼락 전술.
What? 뭔 벼락 전술이야? 아, 이거, 아, 스나이퍼를 살 걸 그랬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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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쟤. 어, 뭐야? <laughs> 엔더 진짜 하나 날렸죠? <laughs> 오케이.
엔더인지 아닌데요.
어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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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헛.
알려줘.
자식! 빨리 나오지 못해! 이거 엔더, 나와! <laughs> 겁쟁이 자식! 왜 기재 나오지도 못해? 어? 아, 뭐야, 왜 이래? 오, 방패라!
메롱.
오, 방패 샀어? 나 화살, 나 탄창 겁나? 어?
나 무서워서 못 가, 도망간다.
야!
호차! 오차!
야! 이 자식이! 와, 저기 한 번! 야. 이 자식이 샀다, 샀다 이거지? 어. 아니, 대치, 대치 상황이네, 엄청 계속.
호이, 호이,
오, 말 뻔했다!
호이.
오, 말 뻔했다!
<laughs>
<laughs> 오케이. 탄창 수급, 좋아.
바로 탄창 사러 갑니다.
오, 그 뻥이었어, 뻥, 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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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화살 주울 수도 있잖아.
오케이! 나도 화살, 어, 뭐야! 나도 화살 쏠 수 있어, 임마! 그. 아, 피 없는데! 나, 나와라. 나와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나와라. <laughs> 진짜. 와, 무슨 대치 싸움 봐. 무슨 배틀그라운드 같아. 어.
아이고.
아, 잠시만. 어, 뭐야? 아, 죽은 줄 알았네. 나무 얻은 거구나. 왜 나무를 부셨지, 저거? 설마 올라가려는 건가? 나의 뭐 하려고 하는 거지? 마이크 껐어, 너. 마이크 안 들려.
아,
<laughs> 메뇽
에, 대뇽?
메뇽.
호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 놀랐네. <laughs> 하지마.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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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어있는 거 보인다. 우와! 우와! 야!
야! 뭐! 야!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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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어, 불화살 쏘네, 이 자식. 그렇게, 그렇게 가난했나봐.
에. 호이!
와, 저기 안 맞네.
호이! 호이! 호!
오.
호! 호!
오.
호이! 에?
아!
우와!
아! 이 자식이.
구라지, 구라지. 우와!
샷건 중, 중장, 중거리라고, 중단거리, 어? 자식아! <laughs> 그났어, 넌!
형님! 잘못했습니다, 형님!
야, 어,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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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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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 없는데, 여기?
잘못했습니다!
울타리 빨리 수정 안 해! 빨리! 뭐야, 이거. <laughs>
형님, 잘못했어요.
어, 저리 가, 저리 가.
오와!
야! 야! 이 자식아! 아, 나 옵시디언 나도 있을 텐데? 안 돼, 안 돼!
어? 호이, 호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나인, 텐.
아, 에임이 흔들렸어! <laughs>
오케이, 도끼 전술. 응, 도끼 아니야. 음.
그만 와라!
벼룩 전술.
어, 뭐야!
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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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 벼룩.
어. <laughs> 계속 도끼 들고 온다, 저거.
오케이, 넣었어. 다행이야.
<laughs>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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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가, 가라고. 이 자식아.
<laughs>
아이고, 뭐야. 지금, 어, 숨긴 데가 세 군데 딱 있네, 세 군데.
뭘?
<laughs>
<laughs> 오케이, 빨리 금 넣고.
어, 뭐야! 어! 어!
야!
어! 안 돼! 어, 어, 안 돼.
마윈!
뭐야, 침대 다 부셨어?
마, 다 부셨지?
와, 진짜. 아, 장전했어야 되는데. 아. 아, 진짜. 아니, 아, 저도 앱시, 옵시디언 좀 챙길 걸 그랬어요.
아이, 개머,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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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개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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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머리.
아, 아, 계속, 자꾸 계속 튀어나니까. 음, 예. 어쨌든, 저번에도 제가 이겼으니까, 음, 원래 이렇게 피브이피 지고 이기고 해야지 팽팽해야 재밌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오늘은 졌고요. 아, 근데 어, 역전. 아, 다음도 몰래 챙겨가지고 이길 뻔했는데, 아.
이게 바로 벼룩 전술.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또 막 보고 싫어요 좀 누르, 좀 멜리 이겼다고 싫어요 좀 누르지 마세요.
아야!
솔직히 이기고 지고는 원래 당연한 거고 재미를 위한 플레이인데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임하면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저희가 매우 불편합니다. 아시겠죠? 빨리 너도 말해. 한, 한 말 성의있게 말해.
에, 에, 싫어요, 눌러주세요.
성의있게. 성의있게. 아니, 성, 아니, 성, 성의있게 말하라고.
내 거 아닌데. <laughs> 내 거 아니에요.
아, 아, 진짜, 진짜 성의있게 말하라고.
내 거 아니에요. 와, 이거 보세요. 강요하는 거, 강요. 이제 또 끝나면 또 채찍 맞지, 또 채찍.
뭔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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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패에 연연하지 말라는 그런 강요를 해달라고.
아,
뭐라는 거야, 지금.
음, 그래.
이게 무슨 뇌에 침 맞았어요?
연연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이겼네.
<laughs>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예.
뿅.
바이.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